야, 레이튼 공레이트네. 응? 빈씨 여캠이었나요? 여캠은 아니고 그 약간 어금니 비슷한 캐릭터 하나 있긴 하거든요. 약간 머리 살짝 찌그러진 고양이 보여주세요. 에? 그러니까 사이퍼즈 방송을 하고 있는 빈씨 방송에 들어와서 지금 그 채팅을 치신 게 맞죠? 지금? 응? 야, 저쪽은 시작부터 막 뜨끈뜨끈한데? 응? 야, 시작부터 뜨거운데? 이게 왜 다음? 아니, 이게 다음에는 어떡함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유, 안 맞지. 구형 번개. 응? 구형 번개로는 안 맞지. 신형 번개 정도는 돼야지. 하하하. <laughs> 아, 그만하자. 진짜 아재 같다. 살려주세요. 고맙습니다. 스팅어 한 번이면 죽어! 재미없었나요? 3시간 고민해서 만든 드립이었는데, 우리 아빠가 치라고 알려준 드립이었는데. 야, 근데 벨저가 엄청 날카로운데? 난 모르겠고 타워나 칠게. 야, 엘리는 아까부터 뭐 저렇게, 어? 어? 뭐 저렇게, 어? 어? 야, 한번 세이브 해줬다. 어? 나의 활약을 잊지 말라고. 내가 다음에 한번 쌀 수 있으니까. 에, 방금 기억을 좀 되살려. 빈씨 초심 이름 예전에는 채팅 잘 읽었는데 꼭 저런 채팅만 읽힘. <laughs> 아이, 요새는 나 욕하는 채팅밖에 안 보여 요새. 어? 약간 억까 패시브 당해가지고. 야, 진짜 방금까지 채팅창 한 번 안 보다가 딱 고개 돌렸는데 저게 있네. 응? 어랍쇼?
이건 주는 게 맞지? 아니, 스팅어 불량품인가? 사실 스팅어는 잘못이 없는데. 야, 테이 날카롭다. 응? 응, 테이 고수인가? 못 참지 그러면. 어? 그대를 위한 1인공 쓸까 했는데, 어? 테이가 왔어. 1인공 안 쓸게요.
제대로 된 걸 내놔.
나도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참. 빈씨 멀리 쏘는 게 조준이 안 좋네요. 근데 오히려 멀리서 쏘는 게 안 좋은 게 다행인 거 아닐까요? 가까이서 쏘는데 안 좋으면 그게 진짜 위기 아닐까? 어이쿠 어이쿠. 에? 누구십니까? 뭐라고요? 뭐라고요? 잘 안 들려요. 잠깐만요. 잘 안 들림. 이거 한 10,000원 정도 도내하면 들릴 것 같은데? 어?
도와주지 않으면 태워버릴 거야.
아이, 농담입니다. 뭐라고 하셨죠, 근데? 진짜 진짜 안 들렸어, 그럼. <laughs> 아니, 진짜 못 들렸어, 그럼. 뭐라고요? 신중하게 막타. 오케이, 먹었죠? 아니네.
나쁘지 않.
빈씨 1,000원은 말 들을 가치도 없다. 10,000원부터 나랑 말 섞을 수 있다, 발언. 죄송합니다. 대국민 사과하겠습니다.
레이지 거슬리는.
아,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? 이거 이 판 끝나고 디코 아까 뭐 오라 했던 것 같은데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체 어떤 신나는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?
아군의 피해가 적지 않소.
<laughs> 우리 벨저 죽자마자 바로 욕박아 버리네. <laughs> 약간 상남자 스타일.
아니, 그걸 네가 왜 막냐? 오케이. 아니, 철거반이 억까를 하네. 응? 죽었네, 레이튼. 이러면 내 기분이 풀릴 줄 알고 살짝 풀렸음. 죄송.
아주 맛있어.
거슬리는
와, 여기까지 쫓아와?
웃어주지.
진짜 카르시 기억한다.
날이 해에 밝았더니
야, 넌 진짜 내가 살려달라고, 어? 막, 어? 너는 절대 안 살려줘. 오우야.
아니야.
오우야. 야, 아니 저게 어떻게 번지가 되지? 정말 사이퍼즈의 세상은 신기하다니까. 내가 먹었나? 죽어라 플로리안.
여기가 네 마지막.
아유, 저 엘리 좀 죽이고 싶네. 아유, 들어가고. 귀요미. 아유, 들어가고 귀요미. 아이고, 나비야, 너 죽었네. 너가 죽으면 난 어떻게 살라고, 어? 야, 나도 죽을 것 같은데 얘들아. 어, 아니네. 후휴. 와, 이 플로리안이 막 뒤통수 노려보면서 쫓아오는 줄. 응? 살짝 섬찟했죠. 응?
이쪽이요. 끝내주마. 여기가 네 마지막. 레이지.
안녕하세요. 엘리 죽을 때가 제일 신나. 잘 가라.
야, 큰일 났음. 우리 나이오비랑 테이 아주 신이 난 채팅 장전 완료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야, 이제 다음 판에 이제 팀 운명 엇갈리면 어떻게 될지 모름. 야, 이제 적팀 애랑 이제 우리 팀이랑 섞여가지고 막 다음 판 매칭 되면은 뭐 이지? 야, 게임 쉬워? 내가 쉽지 않게 만들어줄게.
방해 요소가 너무.
바로 그냥 자체 하드 모드. 여기 그런 방인가요? 무슨 방 말씀하시는 거죠? 뭔진 모르겠지만 아닙니다.